더 이제 많은 팬분들이랑 볼 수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뭔 말인지 알잖아요. 팬들 위해서 하는 거 뭔지 알잖아요. 그래서 한 시에 그 같은 날 공연 한 시에 콘서트를 한번 더 열기로 정했어요. 그리고 그 콘서트 예매는 십이월 삼십일일 몇 시냐? 몇 시지? 그 내 인스타그램 그거 좀, 어, 예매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삼백 미터 앞
그래서 진짜 그냥 뭐 놓치신 분들이나 보고 싶은, 보고, 보고 싶은 분들은 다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왜냐면은 솔직히 진짜 저는 그냥 감사할 따름이거든요. 그냥 감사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체력 단련 들어갔고 헥헥 되는 모습 없을 거고 그것만 준비하다가 내가 인생 처음으로 왕자를 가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배에다가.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아무튼 처음에 예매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그 다음에 그냥 모든 팬들한테 감사해요. 저도 그때까지 준비하고 이제 안 그래도 할 거 없어서 쉬고 있었는데 운동이나 열심히 하고 준비도 열심히 해야겠어요. 그래서 그날 많은 팬분들을 볼 수 있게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준 컬처킹 그랑 앰비션 뮤직 진짜 너무 감사하고 어쨌든 십이월 삼십일일 여섯 시에 예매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오고 싶은 분들은 예매해주세요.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 지금 요즘 감동 속에서 살고 있어요.
오백 미터 앞 속도
감동은 받지만
우회전입니다.
그냥 돈을 주지 나는 워.
삼백 미터 앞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저는 내려야 돼가지고 어머니 이제 갱갱 갱갱 이거 나오면 말해주세요. delay 때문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